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라태튜브의 대정이에요.
라떼튜브의 라임이고
<laughs> 오늘은 팬텀이 더블 초코 팡팡을 사- 샀어요. <laughs> 그리고 이건 킨당빵이고 한번 뜯어볼게요.
네, 뜯어봅시다요.
잠깐만요.
띠부씰은 이따가
띠부씰은 이따가 하고요. 팬텀 빵을
이거 어떻게
나 한번 먹어볼게요.
이렇게 빵이 생겼어요.
맞아요.
어때요?
어때요? 이상한 식빵 같죠? 등껍질 같아요.
쭈쭈쭈쭈쭈.
일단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
나도.
응? 저한테 아무것도 없는데.
<laughs> 여기에 크림이 들어있어요.
저한테 아무것도 없는데.
음.
음, 다 먹어봐요.
싫어요. 일단 이건 초코맛 같아요.
음, 음,
오! 저도 크림이 나왔어요.
음, 맛있다.
음.
그럼 이제 띠부씨를 보여주세요.
음. 음!
오! 아, 다행이다. 중복 아니어서. 나 리오르.
코타스가 나왔네요.
리오르가 나왔네요.
봐봐. 어, 귀엽다, 얘.
아, 다행이다. 중복 안 나와서.
응.
다행이다. 중복 아니어서.
그렇구나.
어, 마, 마침 누나가 중복이네.
하나 이거 괜찮은데.
괜찮아. 누나 또 붙여야게.
아.
인사.
안녕.
안녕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
빠이빠이.
다음에 만나. 안녕.
안녕.